아, 이 들뜨는 화장.
그러니까 클렌징 할 때부터 각질도 함께 녹여야지. 그래야 메이크업도 잘 받아. 여배우들은 클렌징부터 철저하게 관리하거든. 투명한 피부를 갖고 싶어? 그럼 날 따라해봐. 먼저 각질까지 녹여주는 클렌징 오일 준비. 유조는 건조해서 각질이 두껍게 쌓이거든. 손으로 꼭 감싸준 다음 피부결을 따라 안에서 밖으로. 두꺼운 각질까지 부드럽게 녹여줘야 해. 틴트를 좋아한다면 입술도 꼼꼼하게 클렌징을 해야 돼. 입술 주름을 쫙 펴고 이렇게 롤링하는 거야. 골칫덩어리 T존은 콧날을 따라 위에서 아래로 각질까지 쓸어내리듯 이렇게. 그리고 코끝만 다섯 번 더 힘있게. 어때? 각질까지 클렌징하니까 투명해졌지? 나처럼. 라네즈 프레쉬 브라이트닝 클렌징 오일. 라네즈.